안녕하세요. 썰 푸는 여자의 화썰입니다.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안산에 살고 있어요. 저희 신랑에겐 여동생 한 명이 있어요. 그 여동생은 일찍 결혼을 한 터라 아기도 일찍 가졌죠. 원래 저희 신랑이 무뚝뚝한 편인데 성격과는 다르게 아이들을 많이 예뻐하는 편이에요. 당연히 여동생이 낳은 조카도 신랑은 그렇게 이쁠 수가 없다며 저와 결혼하기 전부터 조카가 필요한 게 있다고 하면 이것저것 사다 주기 바빴죠. 여동생도 같은 지역에 살았는데 차로 1시간도 안 되는 거리라 자주 왕래를 하곤 했는데 제가 알기론 여동생 집에 갈 때면 빈손으로 가는 일이 없었던 걸로 알아요. 조카에게 잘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여동생에게도 잘해줬는데 오죽하면 여동생이 애 키우느라고 힘들다고 옷 하나 사입기도 빠듯해졌다고 우는 소리 하자 용돈도 몇십만 원씩 챙겨주기까지 한 걸로 알아요. 저와 연애할 때부터 그랬던 터라 제가 한 번은 아무리 가족이라지만 너무 잘해주는 것 아니냐고 물은 적이 있어요. 그러자 신랑 하는 말이 원래 잘해주는 만큼 다 돌려받게 되어 있다고, 여동생이 남이냐며 우리 결혼하고 애기 낳으면 얼마나 잘해주고 챙겨주겠냐며 제 말은 들은 척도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론 그 여동생 교육에도 관심이 많다며 책 전집까지 사달라고 졸라서 신랑이 사준 걸로 아는데 잘은 기억나지 않지만 책 전집이 돈 100만 원 넘게 하는데도 사줬다고 들었어요. 저와 같이 있을 때였는데 전화가 걸려와서는 역시 우리 오빠밖에 없다. 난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봐. 오빠 최고! 하며 알랑방귀를 끼는데 결혼 전이었었지만 솔직히 옆에서 보면서도 못마땅했죠. 아마 그렇게 여동생이 애기 둘 낳을 때까지 신랑이 갖다 바친 돈만 해도 돈 1,000만 원 훌쩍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도 얼마 지나지 않아 신랑과 결혼을 했고요. 좀 늦게 낳으려던 계획과 다르게 아기가 일찍 생기게 되어서 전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육아 준비에 전념하게 되었죠. 그런데 정말 황당했던 게 아기 태어나고 축하한다면서 그 아가씨 돈 10만 원 쥐어주고는 아기 보러 산후조리원에 온 적 빼고는 쳐다보지도 않더라고요. 솔직히 아가씨네 둘째와 저희 첫째 아이가 7개월 차이라 별로 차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전 당연히 아가씨네가 쓰던 아기용품 물려줄 줄 알았어요. 저희 신랑이 지금껏 사준 것만 해도 어마무시했었으니까요. 그리고 보통 제 친구들만 봐도 아기 낳으면 아기용품 일부러 물려주려고 모아두는 경우도 종종 봤거든요. 그래서 전 당연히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죠.
그리고 제 입으로 달라고 하기 뭐해서 말을 못하고 있었죠. 그나마 시어머니께서 자기가 말했으니 이따 이것저것 챙겨줄 거다라는 소리에 내심 기대했는데 아기 낳기 한 달 전쯤 쓰다 남은 젖병과 해진 옷까지 몇 벌 갖다 주더라고요. 근데 젖병은 젖꼭지가 엄청 누래져 있고 젖병도 스크래치가 엄청나서 도저히 못 쓰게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옷도 어디서 얻어 입은 거 마냥 굉장히 오래되어 보여서 너무 이상하다 싶었어요. 근데 아쉬운 소리 하기 싫기도 하고 그냥 짜증나서 더 말 안 하고 잠자코 있었죠. 그렇게 아기 100일 때가 되었는데 저희 부모님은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고 시댁 식구들과 같이 밥을 먹게 되었어요. 당연히 아가씨네 가족들도 왔죠. 사실 신랑도 지금까지 아가씨한테 해준 게 있는데 제대로 된 것 하나 받은 적이 없었다 보니 좀 못마땅했었나 봐요. 그날 아가씨한테 넌 내가 지금까지 우리 조카들 그렇게 챙겨줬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하면서 아기용품 이제 안 쓰는 거 있으면 좀 챙겨주는 게 어떻냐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대답이 어쩌지 오빠? 오빠도 잘 알잖아. 요즘 우리 집 새로 이사해서 대출금 갚느라 빠듯한 거. 애기 용품이야 시간 지난 거는 다 팔았지. 새언니, 언니도 새 거 사지 말고 중고시장 이런 데서 사서 쓰다가 다시 되팔아요. 새 거 사봤자 얼마 쓰지도 못하고 얼마나 아깝다고요. 하는데 그 말 들으니 화딱지가 나더라고요. 참고로 아가씨네 새로 분양받아서 이사했는데 새 집이라 깨끗한데도 다시 뜯어 엎어서 리모델링까지 하고 들어갔고요. 애들 옷 입혔다면 죄다 메이커. 인터넷 저렴이 옷 입힌 걸 한 번을 못 봤거든요. 그리고 그 와중에 아기 영어교육 중요하다고 첫째를 영어 유치원에 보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면서 고민된다는 얘기까지 꺼냈었거든요. 제가 잘은 모르지만 영어 유치원이 일반 유치원에 비해서 엄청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아가씨한테 빠듯하다는 소리 들으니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아기 있는 거 뻔히 알고 있고 물려줄 수 있을 법도 한데 몽땅 다 팔아버린 거였죠. 그리고 처음에 저희한테 줬던 것도 알고 보니 해지고 못 입게 생겨서 안 팔려서 남은 걸 준 거였었고요. 정말 생각이라는 게 있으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신랑이 그러면 앞으로 둘째 쓰고 안 쓰게 되는 거 있으면 그거라도 물려주라고 말하자 저희 신랑 보고 우리 애들 거 조금 사줬다고 생색내는 거냐면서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좋아서 사줘놓고 다시 달라고 하는 법이 어딨냐며 혹시 이거 다 새언니인 제가 조종한 거 아니냐고 우리 오빠 옛날엔 안 그랬는데 변했다며 정말 뒤통수 잡는 이야기만 늘어놓더라고요. 결국 저랑도 한바탕 했죠.
몇 달 후 시어머니의 성화에 아가씨가 옷가지랑 장난감을 한 보따리 보냈더라고요. 근데 이게 웬걸. 저희 아기 개월수 뻔히 알고 있을 텐데 3분의 2 정도는 저희 아기보다 작은 사이즈라서 입히지도 못하고 장난감도 버려도 시원찮은 그런 것만 들어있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고의성이 다분했죠. 그래서 그 이후로 달라는 소리에 일치 안 하고 저희 신랑도 그런 아가씨에게 질려버렸는지 조카들 절대 안 사주게 되었죠. 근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나중에 뒷목 잡는 일이 한 번 더 있었죠. 하루는 시댁에 갔는데 아가씨네가 와 있더라고요. 근데 평소랑 다르게 갑자기 살갑게 말을 거는 거 있죠? 뭘 잘못 먹었나 하면서 왜 저러지 하고 있는데 알고 보니 꿍꿍이가 따로 있었더라고요. 자기 아이 둘 쓰던 휴대용 유모차가 있는데 저희 아기 필요할 때 되지 않았냐고 그거 사가는 게 어떻겠냐고 말을 하는데 정말 사람 염장을 지르더라고요. 참고로 그 유모차 저희가 아가씨 첫째 낳았을 때 사줬던 유모차였고 아이 둘 태웠는데 어찌나 험하게 태웠는지 찢어진 곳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자기가 싸게 주겠다면서 저보고 사가라고 말하니 짜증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농담하시는 거죠, 아가씨? 했더니 무슨 소리 하는 거냐며 다 자기가 새언니 필요할 것 같아서 생각하고 말하는 건데 성의 무시하는 거냐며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정말 우리가 사줬던 것까지 저희한테 되팔려는 그 마인드 도저히 못 참겠어서 쏘아댔어요. 그랬더니 저보고 언니 미쳤냐면서 역시 전부터 마음에 안 들었는데 시댁 무서운 줄 모르냐고 시집살이를 해봐야 정신 차리겠냐며 온갖 험한 말을 내뱉더라고요. 저 그동안 성깔 죽이고 살았는데 이참에 잘됐다 하고 머리채 잡아버렸어요. 근데 지금껏 말만 쏘아댔지 제가 힘으로 밀어붙이니 제대로 대들지도 못하더라고요. 그러다 저희 신랑이랑 시어머니 밖에 나갔다가 들어왔는데 저희 그런 모습 보고 말리셨죠. 시누이 빠진 머리 잡고 시어머니한테 가서 쪼르르 이르는데 어찌나 얄밉던지. 근데 우리 시어머니 가만히 아가씨 말 듣고만 있고 별소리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고는 오히려 유모차까지 저에게 팔려고 했다는 말 듣고 아가씨한테 네가 제정신이냐면서 자기가 지금껏 그냥 참고 넘어갔는데 자기 딸이지만 도저히 못 봐주겠다고 네 새언니가 오죽하면 그랬겠냐고 오히려 제 편을 들어주시더라고요. 완전 어머니 만세. 당연히 신랑도 제 편 들어줬고 결국 아가씨는 분했는지 헝클어진 머리 싸매고 울면서 가방 들고 나가버리더라고요. 시어머니 자기가 애를 너무 고집불통으로 키웠다고 다 자기 탓이라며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이후 얼굴 볼 일도 얼마 없었지만 시누이 접어도 눈만 흘기고는 찍소리도 못하더라고요. 정말 얼마나 속 시원하던지 모릅니다. 시누이한테 꼭 이 말 하고 싶어요. 아가씨, 그렇게 우리 신랑한테 죄다 뜯어내고 아기용품 팔아서 살림살이 좀 나아졌어요? 어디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지 지켜볼게요.
이상 사연이었습니다. 다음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